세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대통령이 나서야 합니다. 어제 메르스 양성 반응을 보인 환자까지 사망했습니다. 사망한 이 환자가 메르스로 확진이 되면 3차 감염자의 첫 번째 사망이 됩니다. 오늘 현재 확진된 환자만 35명으로 늘었고 군부대에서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격리자도 1,364명으로 늘어났고 전국적으로 703개의 학교가 휴교에 들어가 메르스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관광객의 무더기 취소로 국내 관광업계에 비상이 걸렸고 소비 위축이 기업의 생산활동에도 영향을 미쳐 하반기 국가 경제에까지 타격을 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인데도 메르스를 관리하는 컨트롤 타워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마치 지난해 세월호 참사를 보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무능함이 또다시 드러난 것입니다. 사태가 이 지경인데도 대통령은 13일이나 지나서야 초기 대응이 미흡했다고 주무부처를 비판한 후 국민을 불안하게 하는 괴담이나 잘못된 정보는 신속하게 바로잡을 것을 주문하며 인터넷 괴담 차단을 지시하셨을 뿐입니다. 세월호 참사 때는 7시간이나 보이지 않으시더니 이번에는 13일 동안이나 손을 놓고 계셨습니다. 참여정부 시절 사스 발생 시 확진 환자 판명 전에 국무총리가 진두지휘하여 초기 대응에 성공해 사망자 없이 방역 조치를 함으로써 세계보건기구로부터 사스 예방 모범 국가로 선정된 것과는 참으로 대조적입니다. 국민들은 지난해 세월호 사태와 이번 메르스 사태를 보며 메르스보다 더 무섭고 치명적인 것은 박근혜 정부의 응급상황 조치에 대한 무능력과 국가 운영의 자질 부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골든타임은 놓쳤지만 이제라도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나서야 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진심을 가지고 말씀드린 야당 원내대표의 말을 꼬투리 잡아 호들갑을 떨 것이 아니라 그럴 시간이 있으면 국민들을 메르스의 공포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낼 방역 대책의 마련에 1분 1초라도 아껴 써야 할 것입니다. 국회법 개정안은 국회 입법권을 바로 세우는 첫 걸음입니다. 민생을 외치던 청와대가 메르스 관련 당정청 회의도 거부한 채 국회법 개정안에 대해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
국회법이 개정되기 전인 지난해 국회 입법조사처는 시행령과 시행규칙 등 행정입법 74개가 모법과 불일치한다고 이미 지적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모법에서 벗어난 시행령으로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관한 사항을 자의적으로 규정하는 것이야말로 위헌이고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일입니다. 국회법 개정안은 법률에 어긋나는 시행령에 대해 수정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것으로 정부의 무분별한 권한 남용을 막기 위해 여야 합의로 통과시킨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회법 개정안에 대해 삼권 분립에 위배되는 월권이라며 거부권 행사를 운운하는 등 국회를 압박하고 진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일부 친박계 의원들도 부안해동하여 여야 합의를 무시한 채 혼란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헌법 제75조에는 대통령은 법률에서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하여 위임받은 사항과 법률을 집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에 관하여 대통령령을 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행정입법은 국회로부터 위임받은 것으로 법이 정한 범위 내에서 시행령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정부는 모법의 취지를 훼손하는 시행령을 만들어 입법권을 침해해 왔습니다. 국회법 개정안은 국회의 입법권을 바로 세우는 첫걸음입니다. 청와대는 국회 입법권을 침해하는 억지 부리기를 그만두고 정부의 권한 남용을 막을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국회는 청와대의 꼭두각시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가계부채 1100조 시대, 그래도 거꾸로만 가는 부동산 정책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정부가 7월 말로 끝날 예정이던 주택담보 인정비율 LTV와 총부채 상환비율 DTI 한도 확대 조치 적용 시한을 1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정부는 돈도 풀고 금리도 내려 빚내서 집 사라 하는 정책을 펼쳐왔지만 경제 회복은 미미했으며 가계부채는 1,100조 원대로 늘어났습니다. 지난 4월 새누리당 유승민 원내대표도 1,100조 원에 달하는 가계부채는 시한폭탄이다. LTV와 DTI 완화 그리고 금리 인하가 가계부채의 증가 속도를 높여 문제를 더 악화시키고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여야가 부정하는 박근혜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 실패를 고백해도 모자랄 판국에 잘못된 정책을 다시 연장하겠다 하니 참으로 걱정스럽습니다.
부동산 부양 정책으로는 서민 경제를 살릴 수 없습니다. 저소득층은 소득 구조가 취약할 뿐만 아니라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 부담이 크고 대출금을 생활비나 사업 자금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 부실화 우려가 높습니다. 경기 부양을 원한다며 가계 소득을 늘릴 수 있는 경제 정책으로 전환하여야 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경기 부양을 원한다면 가계 소득을 늘릴 수 있는 경제 정책으로 전환하여야 합니다. 정부는 경제정책 실패를 하루빨리 인정하고 최저임금의 인상, 법인세 정상화 등 가계 부채와 생활비 경감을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